오늘 이 아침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우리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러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간밤에도 우리의 생명을 붙잡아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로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역사와 오늘 하루의 모든 일들을 주관하고 계신 분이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새날을 열어주셨으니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에게 생명 주셔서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역사를 이 아침에 발견하게 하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나눌 때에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요한복음 육 장을 함께 나눕니다. 육 장 일 절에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실세라고 육 장을 시작합니다. 여기 나오는 그 후에라는 것은 앞 오 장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일, 그리고 안식일에 이 일을 행한다 하여 유대인들의 박해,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이렇게 삼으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죽이려 한 일 이후에 예수께서는 예루살렘과 유대를 떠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셨습니다. 이때 이 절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러라 말씀하십니다. 갈릴리 바다 건너편에서 큰 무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게 됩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알지 못하고 보지도 못했습니다. 이해하지도 못했습니다. 다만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적을 행하시는 마술사요, 병을 고치는 훌륭한 의사 정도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구세주이시며 이스라엘과 온 인류의 메시아이심을 알지 못했습니다. 삼 절로 사 절까지를 보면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놀라운 기적으로 말미암아 큰 무리가 따랐지만 예수 그리스도께 온 사람은 소수의 무리였습니다. 삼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정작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소수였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적을 따라 다녔지만 소수의 무리만 정말로 예수님을 믿고 따랐다라는 겁니다. 우리들은 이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적을 부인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도행전에도 보게 되면 이 장 사십삼 절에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표적과 기사가 많이 나타났다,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나타나는 표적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나타난 표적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말씀으로 믿어야 됩니다.
모세가 애굽 왕 바로 앞에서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적을 행할 때에도 출애굽기 칠 장 보니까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짐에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모세가 들고 있던 지팡이를 이제 아론이 탁 던지니까 그 아론의 지팡이가 뱀이 됩니다. 그런데 애굽의 마술사들도 그렇게 합니다. 지팡이가 진짜 뱀이 되는 이적이었습니다. 심지어 모세가 했던 것처럼 애굽의 요술사들도 나일강을 피로 변하게 했습니다. 얼마나 대단합니까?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저 사바나에 가서 그 강물에 지팡이를 딱 내리치니까 강물이 피로 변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대단한 이적입니까? 그들은 또한 개구리를 물에서 불러내기도 합니다. 앞으로 적 그리스도가 나타나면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삼 절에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늘로부터 불이 땅에 내려오게 할 때 사람들은 놀랄 것입니다. 이적은 병을 낫게 할 수 있습니다. 이적은 어떠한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게 합니다. 그러나 그 이적은 우리의 영혼을 치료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거듭나고 구원받습니다. 이적과 기적을 통하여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려는 의도라는 것입니다. 수많은 애굽 사람들이 그 열 가지의 무시무시한 이적을 보고서도 겨우 몇 사람 안 되는 소수의 무리만이 출애굽할 때에 이스라엘과 함께하여 구원을 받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어부 출신의 배운 것도 없는 제자들, 순교당하고 무시당하고 핍박받고 세상에서 주목받지 못하던 사람들이 전한 말씀을 통하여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이적과 기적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하시다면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사는 우리들에게 이적과 기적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육 장 사 절에 보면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데, 이 말씀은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월절이 어떤 날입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양을 잡고 자신들이 애굽에서 구원받았음을 축하하는 명절입니다. 그런데 육 장 사 절 이후에 굶주린 사람들의 모습을 통하여 영적으로 병들어가고 있는 이스라엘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라고 물으십니다. 군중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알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하여 긍휼의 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지금 군중들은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과 이사같이 무가치한 것을 쫓고 따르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필요를 무관심하지 않게 보셨다라는 겁니다. 비록 그들은 헛된 것을 쫓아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에게 오는 큰 무리를 보시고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이에 대하여 마태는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자신이 누군지도 모르고 그냥 이적을 쫓아다니는 그 군중들을 불쌍히 여기셨다라는 겁니다. 마가도 동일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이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우리와 함께하기를 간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긍휼의 마음으로 배고픈 무리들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라고 질문하십니다. 이렇게 물으시는 이유는 육 절에 바로 나옵니다. 우리 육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지금 빌립은 시험 당하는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빌립으로 하여금 그러한 상황을 처하도록 만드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경은 다른 책과 달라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있는 책입니다. 그것은 과거의 어떤 역사나 또한 어떤 특정 장소에서 그 일을 기록한 그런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져 있는 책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육 장 육 절의 이 사건은 단지 그 시대에 그 장소에서만 있었던 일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 현실 앞에 벌어지고 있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빌립에게 일어난 일은 원칙적으로 본질적으로 매일 우리의 생활에서도 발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시험이 우연히 다가온 일이 아닙니다. 이러한 시험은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의하여 지금 배치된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들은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시는 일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매우 단순하고 실천적인 삶이 되어야 합니다. 즉, 우리 신앙이 단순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하루 사는 동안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시험하고자 말씀하십니다. 빌립아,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라는 이 말씀을 오늘 또 동일하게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믿음으로 선택하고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으로 결정하셔야 됩니다.
주님의 질문에 빌립의 대답이 이러합니다. 빌립이 대답하되 칠 절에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오늘 이 빌립의 대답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빌립의 대답 속에는 그만한 이적과 기적을 행하시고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낫게 하시고 그 놀라운 이적을 베푸신 주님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는 지금 자신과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고 그저 주위 환경, 수많은 군중들에게 정신이 팔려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 사람들에게 조금씩 받는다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주님이 우리에게 물으실 때에 그 능력의 주님은 요만큼도 생각하지 못하고 그 능력과 권세와 위엄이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보다는 환경을 먼저 보는 것이 우리의 믿음 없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빌립은 군중들에게 음식을 주자면 얼마나 많은 돈이 있어야 하는지 재빠르게 계산합니다. 우리들도 그렇잖아요. 어떠한 상황이 벌어지면 벌써 주판알을 튀기면서 아유 이것은 돼, 아 이것은 안 돼, 이것은 할 수 없어 라는 그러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염두하지 않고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것이 날마다 우리에게 오는 시험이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답변은 불신앙을 나타내는 말이었습니다. 칠 절 중반부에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이것은 우리가 매일 경험하는 시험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의 매일매일 삶 속에서 모든 일을 처리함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제외되지 않도록 이러한 시험을 잘 통과하도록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을 늘 의지하고 자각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무슨 일을 처리하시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무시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선택하고 행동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가 매일 겪는 시험이라는 것입니다. 빌립만 시험한 것이 아니라 우리들도 주님이 시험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들은 각자가 죄악이 관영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동안 그 걸음걸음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힘을 의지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만일 예수님이 그의 손을 잠시라도 우리를 받쳐주지 않으시면 우리는 무거운 돌덩이처럼 저 깊은 바닷속으로 가라앉아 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은혜만이 우리를 구해줍니다. 오직 은혜만이 오늘 하루 우리를 지탱해 줍니다. 오직 은혜만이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을 안전하게 통과하게 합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시험거리를 우리 앞에 베풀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이 고민하고 갈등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 그 모든 시험이 우연히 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시험을 믿음으로 잘 통과하셔서 믿음의 성장과 성숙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학교 다닐 때 시험 보는 거 싫지요? 웬 그렇게 시험이 많은지. 저도 학교 다닐 때 쪽지 시험을 보라 그러면 너무 힘들었어요. 매 수업 시간마다 시험이에요. 시험을 안 봤으면 좋겠는데, 그러나 여러분, 그 시험을 통과해야만이 졸업이 되고 학급이 올라가고 학년이 올라가는 것처럼 이 시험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고 우리의 신앙을 성숙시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일학교 때 시험 봤죠, 교유에서. 그런데 그 시험의 답을 모르면 아, 나는 이 답을 정말로 모르겠다라고 할 때에 칠십 내지 팔십 퍼센트는 맞는 정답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 하면 대부분의 시험 문제의 답입니다. 아, 나는 이 답을 전혀 모르겠다 그러면 예수님이라고 쓰면 아마 칠십, 팔십 퍼센트는 맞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무엇이든 예수 그리스도를 찾으십시오. 그것이 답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무엇이든지 그분을 의지하고 문제를 해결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답입니다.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는 우리 앞에 시험을 베풀어 놓으셨습니다. 이 시험을 믿음으로 잘 치르시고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이 시험을 잘 쳐서 여러분의 믿음과 신앙이 성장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랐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도 모르고 그저 기적을 베풀고 이적을 베푸니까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주여, 우리가 무엇을 보고 예수님을 쫓아다닙니까? 예수님이 베푸시는 기적과 이적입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말씀을 통하여 믿습니다. 말씀을 굳게 믿고 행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 되심을 나타나기 위하여 이적과 기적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빌립을 시험하시기 위하여 질문 하나를 내십니다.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을 먹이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사는 동안에 주님은 우리를 시험하십니다. 어떻게 하고자 하느냐?
우리는 이 주님의 시험 앞에 위엄하시고 능력이 많으시고 권세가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님을 제외하고 그저 겉으로 드러난 상황과 형편만 살핀 채 주님 이렇게 해야 됩니다, 저렇게 해야 됩니다라고 대답하는 믿음 없는 우리들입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믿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병든 자를 살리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앉은뱅이를 걷게 하시고 눈먼 자를 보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우리의 삶 앞에 주어지는 그 시험의 문제들을 주님을 통하여 바라보고 대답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험을 잘 믿음으로 통과하여서 우리의 신앙에 성숙이 있게 하시고 내가 잘하였다 칭찬듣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베푸신 여러 가지 시험을 믿음으로 통과하고 은혜로 통과하여서 오늘도 하나님의 베푸시는 기적, 오병이어의 기적을 우리 모두가 경험하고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